안녕하세요. 깡순이박은자 이야기 할머니예요. 오늘은 조선시대의 한 똑똑한 여인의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들어볼까요? 첫날밤에 똥을 싼 새색시 이야기 속으로 출발! 빵빵! 옛날 조선시대에 어느 명문가 집안에 딸이 있었어요. 삼남 일녀 중 외동딸로 태어난 그녀는 재주도 뛰어나고 기가 세서 말싸움에서 지는 법이 없었지요. 오빠들은 여동생에게 꼼짝도 못했고 대감은 걱정이었어요. 오호, 남자라면 영웅호걸이 될 재목이지만 어떤 남자가 데리고 살 수 있을꼬. 딸과 동갑내기인 친구 서대감의 아들이 마음에 들었지만 딸의 성품을 알기에 차마 사위하자고 말은 못하고 그런 드센 딸이 있다고 고백을 했지요. 그런데 그 총각이 제가 결혼을 해서 길들이겠습니다. 대신 어르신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정말 그리하겠는가? 고맙네. 어떻게 협조하면 되는가? 무엇이든 돕겠네. 결혼을 한 첫날 밤 새색시가 다소곳이 앉아있는 방에 들어온 신랑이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집안에 전통이 있는데 첫날 밤에 새색시와 술 석 잔을 먹는 거라오. 그래야 부부 금실이 좋아지고 복을 받는다 하지요. 보아하니 술을 견디지 못할 것 같으니 사양해도 괜찮소. 그러자 새색시가 당차게 말했어요. 아니요, 마시겠습니다. 술을 배우지는 못했지만 오늘부턴 당신 집안 사람이니 당신 집안 전통을 따르겠어요. 술을 주세요. 기세 좋게 술 석 잔을 마신 새색시는 독한 술을 이기지 못하고 골아떨어져 잠이 들었어요. 그 술엔 똥을 싸는 약도 들어있었어요. 신랑은 미안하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이러는 거라오 하며 이불을 덮어주고 장인이 가져다 준 콩죽을 일부러 두 그릇을 먹고 화장실을 다녀왔어요. 그리곤 방에 들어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이리 오너라! 도대체 이 고약한 냄새가 무엇이란 말이냐?
그러자 장모와 화인이 들어와 새색시가 자고 있는 이불을 들쳤어요. 어쩌면 좋아요. 못 먹는 독한 술, 설사제가 들은 술을 먹은 새색시가 그만 이불에 똥을 싼 거예요. 어머나 씨, 일어나세요. 이게 웬일이냐. 전날에 새색시가 이게 무슨 꼴입니까? 난 이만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신랑은 잔뜩 화가 난 척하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새색시는 고개를 들 수가 없었어요. 망신, 망신. 소박을 맞아도 할 말이 없었는데 다행히 며칠 후 신랑이 왔어요. 그날 실수는 묻어두기로 합시다. 괜히 술을 권한 내 잘못도 있으니. 신랑의 말에 새색시는 감동했어요. 눈물이 나도록 고마워서 신랑 뒷바라지를 열심히 했죠. 세월이 흘러 중년이 된 새색시는 정승 집안의 현모양처로 유명해졌어요. 친정아버지와 오빠들, 시아버지와 남편 모두 정승이 되었어요. 사람들은 신랑 뒷바라지를 잘하는 부인으로 칭찬을 했죠. 하지만 첫날 밤의 비밀은 무덤까지 가지 못했어요. 부부가 같은 나이라 모여서 환갑잔치를 하는데 취기가 오른 남편이 오래 묵은 비밀을 털어놓았어요. 우리 부인이 지금은 세상에서 현모양처로 칭찬이 자자하지만 소녀 시절에 아주 불같은 성격이라 다들 무서워했지. 그 기세를 꺾으려고 일부러 첫날 밤 일이 꾸며진 거라오. 하하하하하하. 너털 웃음을 짓는 정승인 남편의 수염을 확 움켜잡은 부인이, 그러면 그렇지. 내가 밤에 볼일을 실수할 사람이 아닌데 사십 년이나 치욕스럽게 살았으니 이놈의 영감 가만두지 않겠소? 하고 남편의 수염을 몽땅 뽑아버렸어요. 악! 악! 잔치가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놀란 정승이 도망가 문을 잠그고 누웠어요. 이 사실이 왕실에 알려졌지요. 그 당시 대왕인 영조가 대감에게 말했어요. 아니, 그 아름다운 수염이 그리 되다니 아무리 억울해도 남편의 수염을 뽑은 부인을 그냥 둘 수 없다. 여봐라, 정승 부인을 수원으로 귀양을 보내도록 해라.
그 당시의 법은 여성의 귀양은 지붕이 없는 마차를 타고 가야 했어요. 귀양을 가는 길에 비가 심하게 쏟아져 나란 일을 보는 의정부 문 앞으로 피했는데 문지기가 감히 의정부 앞에서 비를 피하다니 하며 마부를 때렸어요. 보고 있던 부인이 소리쳤어요. 이곳이 어떤 곳이냐? 백성을 위해 나란 일을 수행하는 곳이 아니냐? 폭우로 오도가도 못하는 백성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때리는 게 잘한 일이냐? 책임자를 불러라. 부인의 호통에 나온 책임자는 부인의 일모정연한 논리와 딱 부러진 말을 당해낼 수가 없었어요. 문지기는 잘못했다고 싹싹 빌었고 책임자는 부인이 비를 피할 수 있는 편한 곳으로 안내를 했어요. 이 말을 들은 영조대왕은 이렇게 말했어요. 허허, 김씨 부인의 기세는 못 꺾겠소. 대감은 부인과 화해하시오. 그리고 앞으로 여성의 귀향길 마차에 지붕을 달도록 하시오. 부인이 두 달의 귀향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이보시오, 나랑 사귀어 보지 않겠소? 얼굴을 반쯤 가린 남자가 말했어요. 아니, 인물 좀 있다고 남의 부인에게 농을 걸다니. 허허, 나요 부인. 앞으로 부인을 잘 모시고 살겠소. 부인도 남편을 용서하고 잘 살았대요. 할머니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요즘은 여성들이 자기 능력껏 일을 하며 잘 살지만 그 당시 조선시대에는 여성이 말만 잘해도 흉이였죠. 똑똑한 정승 부인에게 박수를 보내줄까요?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또 만나요. 안녕.